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대한민국 도로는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고 가장 엄격한 길로 바뀝니다. 이제는 눈치껏 넘어가던 꼬리물기, 잠깐이면 괜찮겠지 싶었던 정차 금지 위반, 운에 맡기던 신호 위반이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사람의 눈에는 사각지대가 있지만 인공지능의 눈에는 사각지대가 없습니다. 밤과 낮의 구분도 없고 한순간의 실수도 놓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교통단속 체계는 인공지능을 중심으로 완전히 새로 설계됩니다. 그동안 교통단속은 경찰관의 육안 관찰과 씨씨티비 사후 확인에 의존해왔습니다. 하지만 인력과 시간에는 한계가 있었고 그 틈을 파고드는 위반은 늘 반복돼 왔습니다. 이제 그 구조가 바뀝니다. 에이아이 기반 정밀 교통단속 시스템은 도로 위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차량의 이동 경로, 속도, 차선 위치, 신호 상태, 번호판 정보까지 모두 동시에 파악합니다. 단속 대상도 대폭 확대됩니다. 신호 위반과 과속은 기본이고 교차로 꼬리물기, 정차 금지 위반, 안전거리 미확보, 차선 이탈, 방향 지시등 미점 등까지 그동안 놓치기 쉬웠던 위반 행위들이 모두 감시 범위에 포함됩니다. 이 기술의 핵심은 속도가 아니라 정확성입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히 한 장면만 보는 것이 아니라 차량의 이동 패턴을 연속적으로 분석합니다. 의도적인 위반인지 불가피한 상황인지까지 판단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영상 인식 기술, 객체 추적 알고리즘, 번호판 자동 인식 기술이 결합돼 오탐지 가능성은 최소화되고 증거의 신뢰성은 크게 높아졌습니다. 사람이 일일이 확인하던 단속이 이제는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판단하고 기록하는 완전히 새로운 체계로 전환되는 것입니다. 이 변화는 이미 해외에서도 시작됐습니다. 인도와 유럽 일부 국가에서는 에이아이 카메라로 헬멧 미착용, 안전벨트 위반을 적발하고 있고 자동 번호판 인식 기술을 통해 속도와 이동 경로를 정밀하게 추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에이아이 기본법 시행과 함께 국가교통안전망 전체를 인공지능으로 통합 관리하는 세계 최고 수준의 스마트 교통 시스템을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물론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너무 촘촘한 감시 아니냐는 걱정, 개인정보 침해 가능성에 대한 불안입니다. 정부는 이에 대해 법과 제도를 통해 개인정보 보호와 기술 신뢰성을 명확히 보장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시스템의 목적은 처벌이 아니라 예방이라고 강조합니다. 에이아이 기반 단속이 본격화되면 운전자들은 카메라를 피하는 운전이 아니라 법규를 지키는 운전을 하게 됩니다. 꼬리물기로 인한 교차로 정체가 줄고 불법 정차로 막히던 도로 흐름이 개선되며 교통사고 위험도 자연스럽게 낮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단속 인력 역시 반복적인 감시 업무에서 벗어나 더 중요한 현장 치안과 국민 안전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인공지능의 눈이 열리는 그날, 대한민국 도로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하고 가장 똑똑한 길로 다시 태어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운전자에게 법규 준수는 선택이 아닙니다. 일상이 됩니다. 기술이 도로를 바꾸고 도로가 문화를 바꾸는 순간 대한민국 교통의 새로운 기준이 지금 조용히 시작되고 있습니다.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